자, 이 파트도 특강이라고 되어 있는데 공통접선이란 걸 외울 겁니다. 공통접선이란 말은 앞에서 몇 번 언급했었고요. 원이 요렇게 있으면 원이 그냥 떨어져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봐봐. 공통접선이란 건 뭐냐면 하나의 직선이 두 원에 혹은 두 도형에 둘 다 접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요런 종류가 한 개 있을 거고요. 이렇게 이런 종류가 있을 거고 요런 종류가 있다라는 거. 혹시 다른 점 생각나니? 요거는 원 입장에서 둘 다 바깥 바깥이죠. 바깥이란 게 좀 웃기긴 하지만 원 입장에서 이 바운더리를 생각했을 때 둘 다 바깥쪽에 있는 거고 이건 공통 어, 외접선이 되는 거고요. 바깥 외접에서 공통 외접선이라 부르는 거고 이거는 공통 내접선이라 봅니다. 이 바운더리 안에 안쪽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서 공통 내접선이라는 게 됩니다. 뭐 이것도 공식 있어요? 아니요. 있어도 안 배울 거예요. 보조선들을 배워나갈 거예요. 알았나요? 접선이나 원 입장에서 접선이 나오면 뭐를 쓰라고요? 아, 뭘, 어, 보조선 어떻게 끊는다고요? 원의 중심에서 접선에다가 수선의 발 내리죠. 그럼 그게 접점이 되는 거 맞습니까? 어우, 좋아요. 자, 그럼 여기서 접점을 이렇게 됐다. 그럼 여기서도 접점이 이렇게 됐다. 그럼 이거는 이렇게 중심끼리도 그었을 때 이 사각형 무슨 사각형이 이게? 사다리꼴. 이게 수직이란 보장이 없어요. 맞나요? 이거랑 이런 길이 같은 보장이 없어요. 그러면 보조선은요, 사다리꼴 나왔을 때랑 똑같아요. 사다리꼴 이렇게 나오면 요렇게 요렇게가 보조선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랑 평행하게 요렇게 보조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얘는 요런 식으로 도형이 돼 있는 거예요. 사다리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좀 과장해서 그러면 여기 수직 수직. 그럼 보조선은 요렇게 수선의 발 내려보는 겁니다. 알았나요? 요렇게 보조선을 긋는 거야. 보조선을 배우는 거야. 그 다음 공통 외접선 이렇게 하면 되고요. 공통 내접선은요, 똑같아요. 접선이 이렇게 한 개 있다. 내접선 한 개 있다. 공통 내, 내접선 한 개 있다. 라고 했을 때 원의 중심에서 접선이 나오면 접선에다가 수선의 말, 접점이 맞닿고 이것도 접점에 맞닿게 되겠죠. 이해 갔나요? 그리고 원의 중심끼리 끊는 거 이렇게 합니다. 그럼 보조선은 뭐냐? 보조선 다 있긴 한데 보조선은 보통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연장선을 그어봐. 그리고 여기 수선의 발.
이렇게. 그럼 봐. 이거 반지름이제. 이거 반지름이제.
네.
원의 중심 끼리 이은 거. 거리 알겠죠? 그러면 요 길이가 뭐냐면 공통 내접선의 길이가 돼요. 근데 왜 보조선 이렇게 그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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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봤을 때 이 길이 알게 되겠죠? 반지름 두 개 더한 거. 이거 알게 되겠지? 요게 공통 내접선 길이 이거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
똑같으니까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보는 거고, 얘도 공통 외접선의 길이는 요걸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랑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같.
똑같아요. 그럼 이거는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제로. 그냥 보조선을 배웠다 생각하시면 돼요. 문제 유형을 배운 게 아니라 보조선을 배운 겁니다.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면 원의 영 콤마 영이제. 원 중심.
네.
여기 거리는, 아, 여기 중심은 어 거리 구해보자.
삼 마이너스
왜냐면 원, 두 원의 위치 관계 좀 보려고.
루트 십삼.
루트 십삼이죠. 얘 반지름 뭔데? 이. 얘 반지름 뭔데?
이.
일. 두 개 더해도 뭐밖에 안 돼?
삼.
삼밖에 안 되지. 그럼 이 거리가 훨씬 더 기니까 요렇게 원 하나랑 원 하나 이렇게 있다는 거지. 이거 이해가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요렇게가 공통 외접선. 그러면 보조선은 요거, 보조선 요거 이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중심까지 끼었, 끄었을 때 요 길이가 루트 십삼. 오케이?
네.
반지름 하나가 이, 반지름 하나가 일. 그럼 보조선은 뭐다? 여기에서 사다리꼴이니까 이거 수직, 어머, 미안, 그림 좀 이상하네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죠? 그림 좀 잘못 그린 겁니다. 이게 수직, 이게 수직이니까 보조선은 요렇게 수선의 발, 사다리꼴은. 오케이? 그러면 요 길이가 뭔데?
일.
일이지? 요도 수직이고 요도 수직이 됐잖아. 그럼 여기 일이니까 여기도 뭐다?
일.
일이죠. 그림 참 이상하다, 맞지? 그 다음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 사이 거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도 직각이니까요. 아, 우리는 이 길이를 찾는 게 목적인데 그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아 안 똑같아?
같아.
그럼 뭘 쓰면 되겠다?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루트 빗변의 제곱 뭐라노? 빼기 일.
일.
그래서 이 루트 삼이 공통 외접선이다. 맞나? 빨리 하는 이유는 중요하지 않아서 그냥 접선을 배워, 배운 것뿐. 자, 이제 공통 내접선 이렇게 끄어버릴 거야. 그러면 보조선은 원의 중심에서 여기 수선의 발 내리기, 원의 중심에서 수선의 발 내리기. 그리고 반지름은 이와 일인 거. 그 다음 원의 중심끼리 끄어서 거리는 아까 루트 십삼이 나왔어. 그리고 우리가 찾아야 될 건 요거 공통 내접선 길이. 그러면 닮음을 보이는 것도, 닮음이 보이는 것도 보이, 어, 생각납니까?
네.
닮음을 써도 상관없어요. 더 귀찮아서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는 방법도 이런 보조선들도 머릿속에 집어넣어줘라.
그렇다면 요 길이가 뭔데요?
일,
일이지? 이 길이 뭔데요?
삼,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됐던 이 공통 내접선의 길이가 요거랑 똑같아, 안 똑같아? 헉, 똑같네. 그럼 이거 무슨 삼각형인데?
직각,
그러면 얘를 바로 갈 수 있죠.
십삼 빼기
어, 루트 빗변의 제곱 빼기 구가 되겠죠.
구, 이.
그래서 루트 사니까 아, 이번엔 공통 내접선의 길이가 이가 나왔구나 라고 해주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